우리의 힘은 하나님의 사랑이다. 우리는 늘 십자가 복음 앞에 깨어 있어야 된다. 성경을 보면 무엇이 나오는가? 무엇을 느끼는가? 하나님의 우리를 향한 형용할 수 없는 그 크신 사랑이 나온다. 그리고 십자가 구원의 복음이 나온다. 그 사랑을 계속해서 묵상하며 그 사랑을 누릴 때에 죄를 멀리하고 미워할 수 있고 그 거룩한 마음을 가진 상태에서 조그만 죄가 유혹으로 찾아와도 금방 예민하게 반응할 수가 있는 것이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죄와 싸우라고 하는 것은 죄를 묵상하라는 말이 아니라 죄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하라는 것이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셨고 더 이상 정죄하지 않으시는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생각하라는 것이다. 그럴 때 우리가 그 감격함 가운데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 것이다. 그래서 죄를 멀리하여 이길 수가 있다. 바울은 경건의 능력이 성령의 열매에서 나타나는데 그 성령의 열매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묵상할 때 나타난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이렇게 성령의 열매들이 나오면 당연히 죄와는 멀어지게 되어 있다. 이것이 죄를 이기는 것이고 경건이다. 그런데 이 경건이 과연 어디서 나올까? 성령의 열매가 어디서 나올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라고 바울은 얘기하고 있다. 못 박았으니 이제 성령의 열매가 나와야 되는 것이다. 십자가가 선 것은 과거형이다. 하지만 우리가 매일매일 묵상하는 것은 현재 진행형으로 계속 이루어져야 된다. 그것이 우리의 성화를 이루게 하는 것이고 우리 안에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매일매일 성령 충만함으로 그리스도께 나아가며 삶 속에서 죄와 싸워 승리하는 모든 주님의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한다. 할렐루야!